에이아이 시장을 이야기하면 대부분 엔비디아 같은 지피유, 하드웨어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제 무게중심은 소프트웨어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에 팔란티어가 미국 국방부와 대형 계약을 따내면서 에이아이가 단순 기술이 아니라 실제 돈을 버는 시스템임을 증명했습니다. 제 생각에 이건 단순 투자 심리가 아니라 투자자 심리의 큰 변곡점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의 지피유만 보던 자금이 이제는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확실히 자금이 흘러 들어가고 있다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정부와 방위산업에서 사실상 독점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단순히 에이아이 도구를 파는 게 아니라 고객 현장에서 직접 엔지니어를 파견해 맞춤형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게 에프디이 모델이고 ontology 아키텍처와 결합해 데이터의 맥락을 이해하도록 만드는 게 강점입니다. 저는 여기서 투자 포인트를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장기 계약과 높은 고객 lock-in율로 이어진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비오에프에이가 목표 주가를 이백십오 달러로 올린 것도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매출 구조 자체의 신뢰성을 인정한 거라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요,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얘는 전략이 다릅니다. 코파일럿과 에이아이 마켓플레이스의 일종의 에이아이 운영체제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기업인데 이미 삼천 개 이상이 앱이 연결이 되어 있고 기업 입장에서는 다른 선택지가 사실상 사라지는 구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걸 에이아이 버전의 윈도우 생태계 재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란티어가 정부와 방위를 잡는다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 기업의 일상 업무를 잡는 구도가 되는 거죠. 이거는 점유율 게임이자 장기적으로 독점에 가까운 구도로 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픈에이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또 다른 스토리인데요. 지피티 파이브와 지피티 파이브 코덱스는 성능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본질적인 것은 산업별 적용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금융, 헬스케어, 개발자, 플랫폼까지 아직 매출은 미미하지만 성장 곡선이 가장 가파릅니다. 지금 베팅하면 몇 년 후에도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쪽, 어떻게 보면 오픈에이아이도 그런 쪽에 속하는 거죠. 지금까지 제 해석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투자는 단일 투자 종목이 아니라 안정성, 지배력, 혁신성, 이 어떤 축의 무게를 두느냐에 따라 문제가 달라지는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한다 라고 하면 팔란티어, 그리고 글로벌 에이아이 표준을 잡고 싶다 라고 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고성장의 배팅을 원한다 라고 하면 오픈에이아이가 그 답이 될 것 같습니다.